자, 지금 본문, 저기 1단원에 13번째 줄 어렵다고요? 어떤 거? Because부터? Because he saw my talent for computer games, he suggested that I become a game tester. 까지. 잘했습니다. 그 다음에 besides, it was exciting to be the first person to try out new games. 자, 이렇게 첫 번째 문제, 좀 다른 색깔로 해야겠네. 1번 문, 네, 그 다음에 2번 문장. 이 두 가지 어렵다 그러면 또 이외에 자기가 생각할 때 어렵다는 거. 자, 빨리 얘기해 주십시오. 없으면 선생님 바로 이것만 설명하고 넘어가도 되겠습니까?
네.
자, 없어요? 없어요? 정말 없어요? 자, 그럼 이 두 개만 하겠습니다, 일단. 자, 맨 먼저 because는 왜냐하면이란 말이니까 왜냐, 뭐기 때문에 그가 saw는 뭡니까?
바로
보다, 봤다. 나의 무엇을 봤다? talent.
제
재능을 봤기 때문에. 무엇에 대한 재능입니까?
컴퓨터
컴퓨터 게임에 대한 나의 재능을 봤기 때문에 그는 suggested, 뭐 하였다?
제한.
제안을 하였습니다. 자, 여기 참고로 이 that은요, 이것 저것을 가리킨 게 아니고 두 개 문장을 일종의 연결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해석은 따로 하지 않아도 됩니다. 아니면 해석을 이렇게 하면 됩니다. 뭐뭐라는 것을 제안을 했다. 이렇게. 뭐가 I become a game tester. 내가 뭐가 되는 걸 제안했을까? 게임 테스트 하는 사람이 되는 게 어떠냐라고 게임 tester가 되는 것을 제안을 하였습니다.
테스터.
라는 뜻이 됩니다. 그 다음 저번 시간에 그 단어 설명하면서 선생님 잠깐 해드렸는데 이 besides에 대한 설명 잠깐 할게요. 여기다가 자, 여기다 할게요. Beside라는 단어는 뭐뭐 옆에예요. 그런데 이 beside라는 단어 옆에 뭘 붙였을 때 이렇게 s가 들어가면 발음도 besides가 아니고 besides라고 발음합니다. besides라 발음하고 뜻은 게다가라는 전혀 다른 뜻이 돼요. 자, 그래서 게다가 it was exciting, 그건 어떻다? 아주 흥분이 됩니다. 흥미롭습니다. 뭐 하는 게? To be the first person. 뭐가 되는 겁니까? 첫 번째 사람이 되는 거야. 뭐의 첫 번째 사람이야? To try out은 시도해보는 거죠. 새 게임들을, 새로운 게임들을 시도해보는 첫 번째 사람이 되는 것은 정말 흥분된다 라는 뜻이 됩니다. 자, 이해되십니까?
자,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는 녹화를 지금 하기 때문에 하다가 중간에 좀 <laughs> 중요하다거나 요거 한번 시킬 때 그냥 무작위 시키겠습니다. 누구 시킬지 몰라요. 첫 번째, This is an interview with Robert Watson. 이것은 인터뷰입니다. 로버트 왓슨이란 사람과 함께한. 자, he is a game tester for a famous computer game company in Los Angeles. 길지만 어렵지 않는 문장이에요. 윤진이 보세요.
그는 게임 테스터입니다.
그는 그렇죠. 게임 tester입니다.
유명한 컴퓨터 게임 회사를
회사를, 이때 for가 뭔지 알아야겠죠. for는 무엇을 위한. 자, 그러니까 게임 회사를 위한 게임 tester입니다.
컴퓨터 게임 회사를 위한
근데 어디에 있는 회사예요?
로즈.
로스앤젤레스, LA라고 그러죠. LA, 미국의 LA라는 그 지역에 있는.
거기 마약 엄청 하잖아요.
마약을 엄청 해요? 그건 선생님 모르겠어요. 로스앤젤레스 마약을 엄청 하는지는. 뭐 어디든 있겠죠.
거기 그 미국에서도 막 마약 할 수 있는 데 있잖아요.
네. 아, 합법적으로 마약 하는 곳은 없어요. 거긴 아니에요.
없어요?
거긴 아니에요. 거긴 아니고, 모르게 찾아보면 어딘가 있겠지.
그 다른 데는 못 간대요. 그렇게 해서.
아, 뭐 큰일 나겠지. 자, 그 마약이 아니라 그 마약 종류의 어떤 약인 것 같아요. 내 생각에. 우리지. 대마초 같은. 대마초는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곳이 있어요. 미국에도. 우리나라는 안 됩니다. 절대 큰일 나요. 우리나라 하면은 감옥 가요. 감옥. 알겠지? 자, 가겠습니다. 첫 번째, what, 무엇을 a game tester, 게임을 테스트하는 사람들은 합니까? 그럼 이 사람이 하는 무슨 일을 합니까? 라는 뭐 직업에 대한 의미 물어보는 걸 수도 있고 이런 뜻이겠죠. Just like companies test their new products before selling them. 자, we test new games to see if they work properly. 앞에 부분 내가 해드릴게요. 이 앞에 부분. Just like는 무엇과 마찬가지로입니다. 뭐와 마찬가지로? 컴퓨터, 아니 회사들이 뭐 하는 거? 테스트를 하는 거와 마찬가지로. 뭐를 테스트합니까? 그들의 새로운 product, 제품들을 테스트하는 거와 마찬가지로. 뭐, before는 뭐 전에죠. 뭐 전에? Selling them은 그것들을 뭐 하기 전에?
팔기.
그렇죠. 팔기 전에 새로운 제품들을 테스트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자, 그 다음 이거 승엽이.
우리는 테스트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아, 테스트
테스트합니다. 뭐를 테스트합니까?
새로운 게임을
그렇죠. 새로운 게임들을 뭐 하기 위해서?
보고
자, 이때 알아야 되는 게 있어요. See라는 단어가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첫 번째, 보다란 뜻이 있고, 두 번째는 뭐뭐를 알다란 뜻이 있습니다.
아마 여기서 쓰이는 두 번째 뜻으로 쓰이는 알달 거예요. 그러면 알기 위해서예요. 새로운 게임들을 알기 위해서 테스트를 한답니다. 뭘 알기 위해서일까?
만약 그 적절히 이
어허? 1. 뭔 소리인지 모르겠어요. 이때 they는 누굽니까?
그
그들이 누굽니까?
회사 사람.
아니에요. 이 게임들이에요. 새로 나오는 게임들이. 그럼 이때 work는 작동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게임들이 작동을 properly, 알맞게, 적절하게 작동을 하는지 아닌지. 자, 이때 하나 볼 또 문법이 있어요. If란 단어도 두 가지 뜻이 있습니다. If의 뜻 첫 번째, 여러분 잘 알고 있는 만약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뜻은 뭐뭐인지 아닌지. 이때는 바로 이 두 번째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럼 해석해 보면 그 게임들이 알맞게 적절하게 작동을 하는지 아닌지를 보기 위해서 새로운 게임들을 우리는 테스트를 합니다라는 뜻이에요. 자, 적어주세요. 자, 그 다음 문제. 자, we closely check each game by playing it in many different ways. 이거 좀 어려운데. 이거 정리 한번 해볼래요?
우리는 자세히 체크합니다.
그렇지. 우리는 자세히 체크합니다. 뭐를요?
다른 게임,
Each game은 각각의 게임이에요. 각각의 게임을.
각각의 게임을 플레이할 때.
자, 이때 by란 단어를 좀 보세요. by는요, 무엇 무엇에 의해. 그 뭐에 의해서입니까? 그것을 playing, 게임, 뭐야. 그것을 게임하는 것에 좀 말이 어렵다. 그것을 작동하는 것에 의해 어떠한 식으로 in many different ways.
많은 다른
많은 다른 방법들로 그것을 작동하는 것에 의해 게임을 체크합니다. 플레이를, 게임을 작동한다는 게 좀 이상하긴 한데 여기서는 그렇게 말하는 게 제일 편할 것 같은데 다음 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또한 뭐합니다? 돕습니다. 그것들이나 또 그들을 뭐하도록? Figure out은 해결하다. The cause, 그 원인을 해결하도록 돕습니다. 그렇구나. 그 다음에 when all the problems are fixed, the company can release the game. 자, 요거 승자 볼까요?
모든 문제가 해결될 때
그렇지. 모든 문제들이 해결이 되어질 때
그 회사는
그 회사는 뭐 할 수 있다?
게임을 공개할 수.
그렇죠. 이때 release는 공개란 뜻도 있지만 출시하다 하면 됩니다. 출시. 파는 거야. 공개하거나 출시할 수 있습니다. 라는 뜻이 돼요. 잘했습니다. Even afterward, 심지어 이렇게 한 이후에도 we need, 우리는 뭐 하다? 필요합니다. 뭐 하는 게 필요할까? To correct. 그렇죠. 고치는 게 필요합니다. Other errors, 다른 뭐를요? 문제점들을, 실수들을. 어떤 문제점들에야 이 유저들에 의하여 뭐 돼요? 발견되어진 문제들을. 이해되신가요? 아, 잠깐만요.
자, 그 다음에 Q에 A라고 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질문 여기가. 지금 질문이 들어갈 자리에 질문. 뭔가를 질문합니다. 여기에 대한 대답으로 이제 뭐가 나오는데, 뭐랍니까? My brother is a game designer. 나의 누가? 형이 게임 디자이너입니다. I like to play various kinds of games. So he often asked me to check the games he made. 이거까지 좀 어려운데. 오, 정민이 손 번쩍 드네. 오늘 정민이 굉장히 열심히 하네. 자, 해보세요.
나는 다양한 종류의 게임들을 하는 것을 좋아한다.
자, 그리고 일단 여기까지 잘했습니다. 나는 좋아합니다. 뭐 하는 걸? 하는 것을요. 뭐를? 다양한 종류의 게임들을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계속.
그래서 그는 종종 묻습니다.
그래서,
나에게 그 게임들을
뭐 해달라고?
그가 만든 체크해달라.
자, 여기서 하나 볼 게 있어요. 뭐냐면, 이 ask란 단어입니다. ask. 자, 여기서 ask 왜? 오늘 앞에 보시면 이렇게 원래가 내가 알고 있던 뜻이랑 다른 것들이 좀 있죠. 여기는 C제, C. 그죠? 내가 알고 있던 if는 만약에 뜻밖에 몰랐는데 C도 보다라는 뜻밖에 몰랐는데 오늘은 그 외에 다른 뜻의 이 내용들이 나오죠. 지금 여기에 이제 쓰여 있는 이 ask 선생님이 하나 적어드릴게요. ask의 뜻이요. 우리가 가장 잘 알고 있는 게 묻다입니다. 물어보다. 그죠? 자, 그런데 ask는 1번은 묻다라는 뜻이 물론 있어요. 두 번째는요, 뭔가를 부탁하다입니다. 부탁하는 것과 묻는 건 조금 다르죠. 자, 여기에서는 부탁하다는 뜻으로 사용되는 ask입니다. 그러면 내용이 조금 달라지죠. 어떻게 달라져요? 그래서 그는 뭐 했다? 종종 부탁합니다. 부탁했습니다. 누구에게? 나에게 뭐를 부탁했어? To check. 그러죠. 체크를 해달라고, 확인해달라고. 그 게임들, 어떤 게임들, 그가 만들었던 게임들을 뭘 체크해달라고 할까? 오류가 있는지, 실수가 있는지, 잘못된 게 있는지 등등등. 자, 그 다음은 여러분 나랑 했고, 왜냐하면 그가 나의 재능을, 컴퓨터 게임에 대한 재능을 막 봐왔기 때문에 그는 나에게 제안하였다. 뭐가? 내가 게임 테스터가 되는 것을 제안을 했습니다. 게다가 그것은 참 흥미가 있었다. 뭐가 흥미가 있었다? 최초의 사람이 되는 거. 뭐하는? 새로운 게임들을 시도해보는 최초 사람이 되는 거.
되게 놀면서 돈 벌 수 있잖아요.
그렇죠. 놀다기보다는 뭐 어쨌든 뭐 자기하고 맞으면. So I decided to become a game tester. 윤진이.
나는 게임 테스트, 나는 결심하다.
응.
게임 테스트가 되기.
되는 것을. 자, so를 빼먹었으니까 그래서 나는 게임 테스터가 되는 것을 결정하였습니다. 다음. What skills do game testers need? 승엽이.
그 뭐 게임
어떤 기술들, 무슨 기술들을?
무슨 기술들을 게임 테스터는 필요합니까?
그렇죠. 어떤 기술들이 게임 테스트는 필요합니까? 자, basically란 말은 기본적으로, 잠깐만요. 자, basically 기본적으로 누구는 게임 테스터들은 뭐가 하다? 필요합니다. 뭐가 필요합니까? 첫 번째, 지식들인데 무엇에 관련된 지식들? About computer system. 컴퓨터 시스템에 대해서 알아야 된답니다. 자, 플러스 더하기 <laughs> 더하기 더해서 they should be. 이때 should의 단어 기억나요? should의 뜻이 뭐야? should.
뭐뭐 해야.
그렇지. 그들은 근데 이때는 뒤에 be동사는 뭐뭐이다니까 뭐뭐이 돼야만 한다라고 하셔야 돼요. 뭐가 돼야만 해?
좋은 절.
그렇죠. 아주 좋은 전달자가 돼야 됩니다. 전달자는 중간에서 어떤 얘기를 전달해 준 사람이죠. 뭐 하기 위해서, 뭐 할 수 있는, to explain, 설명할 수 있는. 누구, 뭐를 설명해요? 문제를 명확하게 누구에게 설명할까? 그 게임 디자인을 한 사람에게 설명할 수 있을 만한 아주 좋은 전달자가 반드시 돼야 합니다. 말을 잘 못한다던가, 또는 막 말을 너무 어렵게 한다던가, 이래버리면 그거를 들어야 될 상대방 입장 무슨 말인지 몰라버리면 이거 큰일 나겠죠. 자, 그 다음에 most importantly, 가장 중요하게 patient, 자, is required. 어디서 많이 봤는데 be동사 플러스, 그렇죠. pp. 이건 뭐라고 그런다 우리가? 수동태. 수동태는 뭐뭐 행동을 뭐뭐 되어지다라고 하죠. 자, 그러니까 그것은 요구되어집니다. 뭐가 요구되어진다? 인내심 요구되어집니다. 왜냐하면 그들은요, test the game, 똑같은 게임을 again and again 계속 해봐야 된답니다. 그럼 이게 재미있진 않을 것 같은데 똑같은 걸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하면. 자, 어쨌든 이러한 내용이 여기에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일단 본문 내용 여기까지고요.